자, 수업 잘 따라오고 있지요? 안녕. 음, 어, 이제 지난주부터는 조금 더 경영학의 본질적인 문제가 들어가고 있죠. 우리가 총론을 다루다가 조금 구체화시키고 있어요. 그죠? 그러면 점점 흥미를 잃어가거나 재미없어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도 성장 과정에 언젠가는 사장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. 그죠? 뭐 큰 기업이든 작은 기업이든, 아니면은 한 가정의 뭐 주부로서 가정을, 살림을 책임질 수도 있고, 아니면 자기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주 좋은 방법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수업에 임하면서 항상 내가 사장이다 생각을 하고 또 전문가다, 이 분야 전문가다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면은 하나하나가 아, 진짜 배울만하고 아, 그렇구나, 어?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될 겁니다. 그러나 이것이 뭐 단순히 좀 암기만 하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한다면 어디 중고등학교 때처럼 그렇게 한다면 이 공부는 저기 우리가 대학 공부는 하기가 어려워요. 모든 분야가 다. 내가 이제 어떤 분야에 대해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배우는 거예요. 그런 관점에서 흥미를 느끼고 관심을 두면은 이 수업이 다 재밌습니다. 오리엔테이션 때 얘기를 했지만 이 책은 그렇게 어려운 책이 아니라 그랬죠. 이거보다 볼륨이 한 네다섯 배 되는 경영학 분야를 이렇게 압축해가지고 아주 중요한 엑기스만 이렇게 다루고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어렵다고 해서 공부를 등한시하거나 하는 사람은 하기 싫다는 거예요. 아무리 공부하기 싫은 사람도 나중에 조그만한 거 경영하고도 싶고, 그죠? 그럴 수도 있잖아요. 그럼 그때 다 필요한 거예요. 뭐 물론 큰 직장에 들어가서 거기에 그 환경에 맞춰서 성장해 나가는 것도 훌륭한 직업 선택이기도 있지만은 내가 무슨 일을 하든 여기서 배운 모든 것들이 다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는 것을 인식을 하고 좀 열심히 하기를 좀 바랍니다.
오늘은 이제 조직화인데, 조직화는 우리가 이제 관리순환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계획을 하고, 그죠? 전략적 계획 수립, 계획을 하는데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거예요. 전략적 계획 수립을 하고, 그러면은 뭐예요? Infrastructure를 그 인적 자원이나 물적 자원을 어떻게 조직화해서 내가 어떤 목표하는 바를 잘 달성할 수 있느냐. 그래서 인적 조직이나 물적 조직을 이렇게 잘, 얼개를 잘 그려놓는 것, 이것을 우리가 조직화라 그럽니다. 조직화. 자, 조직화는 크게 6장으로 해서 나눠서 볼 겁니다. 조직화의 의의와 필요성이 왜 그런가, 왜 필요한가? 조직은 어떤 식으로 분화되어 있는가? 만약에 회사 같은 데면은 뭐 사장님, 뭐 회장님, 사장님, 부사장, 전무이사, 상무이사, 또 각 이사, 뭐 부장, 과장, 대리, 사원, 뭐 팀장, 뭐 이런 것들 쭉 있죠, 그죠? 이것들이 일종의 조직의 분화예요. 이런 것도. 자, 그리고 조직화를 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원칙을 지켜야 할 것인가? 또 직권화된 조직과 분권화된 조직은 뭐냐? 또 조직의 여러 종류의 형태들, 조직화의 최근 새로운, 그러니까 우리가 전통적으로 여겼던 조직 구조가 바뀌는 경향들이 있다는 거예요. 이것도 새로운 경향을 했지만 벌써 미국에서는 한 20, 30년 전부터 움직이고 있고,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특이한 조직 구조를 갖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한국전력공사인데, 이 기업도 상당히 좋은 기업이에요. 안정적인 기업이죠. 국영기업체로서. 요 글 내용들을 여러분 한번 책 내용 꼭 읽어보시고 수업을 들으라 그랬어요. 그죠? 물론 읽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은, 가스공사인데 LLG 가스 들어봤죠? 이것은 다 수입해서 우리가 이제 여기 인천항이나 이런 데 이게 설비가 돼 있어요. 이게 송도 지역에 이런 설비가 돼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가스공사가 새로운 사업에 뛰어들려는 거예요. 수도사업본부, 수소사업본부, 수소. 그러니까 우리가 수소를 연료화한 여러 가지 이제 그 기계장치라든가 특히 이제 자동차 같은 데서 이거 쓰려고 하는 성향이 기술 개발이 상당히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대비해서 수소사업부를 설치하는데 이런 조직 구조를 만들어가는 과정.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조직 구조를 만들어서 거기 이제 유통이나 생산에 대비를 하고 또 연구 기술 개발에 대비를 해야 되겠죠. 그 장을 설명하기 위해서 요 예를 든 겁니다.
조직의 의의와 필요성. 자, 우리가 조직화 하면은 뭘 얘기하냐? 여러분 저 영어로 저 organization 많이 들어봤죠? 많이 들어본 단어입니다. Organization. Organizing이라 그래요. Organizing. 조직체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조직 구성원 각자의 직무와 상호 간의 관계를 규정하는 것을 우리가 조직화라 합니다. 조직화. 가정도 잘 관리되는 이 암암리에 묵시적으로 조직화가 잘 돼 있어요. 어머니 역할이라든가 아버지 역할, 또 각자 역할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잘 각자 일을 열심히 잘 하면은 그 가족은 목표를 향해서 잘 갈 뿐만 아니라 또 화목하게도 유지가 되죠. 그렇지 않으면은 맨날 책임 따지고 책임을 전가하고 이건 네가 잘못했네, 네가 잘못했네, 누가 해줘야 되는데 누가 이렇게 따지게 돼요. 그래서 큰 조직만 생각할 게 아니에요. 우리 주변에 친구들의 모임이라든가 동창회라든가 또는 그 동호회라든가 이런 데도 다 조직화 과정이 필요합니다. 즉 조직화라는 것은 누가 무엇을 하는가, 또 누가 할 일은 무엇인가, 이건 무엇이고, 그죠? 어떻게 하는가, 또 누구에 보고할 것인가 등을 구체적으로 결정하는 것을 우리가 조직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. 조직 구성원의 직무를 결정하고 그에 따른 권한과 책임을 부여하는 과정을 우리가 조직화라 합니다. 조직화. 여러분 저 동호회 서클이라 하죠. 서클. 서클은 만약 등산회를 조직했다. 그럼 아주 간단한 조직에서도 몇 명만 모여도 거기는 일단 뭐 회장이라고 하는 뭐 국제적인 닉네임이 아니라 회장 역할을 하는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사람과 아주 조직이면 그 친구가 뭐 총무일도 다 하겠죠. 그럼 좀 인원이 벌써 한 20, 30명 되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연락도 해야 되고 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우리가 보통 간사 또는 총무라는 역할을 하죠. 그거에서 1년을 잘 마무리 짓고 특히 동호회나 동창회 같은 데는 1년 단위로 회장이 돌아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경우도 있고요. 물론 기업들은 이미 여러분들이 들어갈 때는 조직화가 잘 돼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예요. 그죠? 근데 이제 뭐 새로운 기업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컨설팅 한다거나 할 때는 조직화 초기 과정부터 다 필요하겠죠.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뒤다보기 바랍니다.
자, 조직화의 단계. 조직화의 단계는 결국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게 부합될 수 있도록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 했죠. 계획 수립도 어떻게 해요? 전략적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 했죠. 전략적. 그러니까 기업이 창설 단계인지 아니면 무르익었을 단계인지 도입기인지 성숙기에 따라서 계획 수립은 방향은 또 달라져요. 그죠? 계획 수립도 전략적 계획 수립, 또 전술적 계획 수립 이런 거 들어봤었죠? 자, 그럼 조직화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우선 조직화는 맨 먼저 기능적인 측면에서 조직화를 해요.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해야 되는가? 그러니까 직무 파악을 잘 해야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직무 파악을 잘 해서 그 직무에 따르는 조직 구조를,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총무과, 뭐 영업부, 생산부 뭐 이런 거 나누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직능에 따르는 조직을 잘 구성을 해서 그 조직 구조를 만들고, 조직 구조를 만들고, 이걸 이제 infrastructure라 그러죠. 그 다음에 거기에 직위와 직책을 결정해서 여기는 과장을 두고 요 밑에는 대리를 두고 대리는 무슨 일을 맡기고, 그죠? 이런 식으로 쫙 분석을 해서 그러면 그 적재적소에 사람을 잘 배치하는 거예요. 사람을 배치하는 거예요. 그래, 이걸 인적 측면의 조직화라 해요. 사람을 배치하고 자원 배분은 뭐 어떤 기계를 설치할 건지 어느 공장을 설치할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개인 부분의 업무 조정을, 그러니까 누가 무슨 일을 하고 누가 무슨 일을 하고 까지 끝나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? Organizing이라고 해요. Organizing. 즉 조직화라고 하는 것은 제 요소들, 인원이라든가 방법, 그 다음에 자재, 자재는 이제 물적 측면이죠. 그럼 이런 걸 조달하려면 또 돈이 필요하겠죠. 이런 제 요소들을 합리적으로 배분 조정하는 과정을 우리가 조직화라는 거예요. 그냥 임의로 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조직 목표에 효과적으로 또 효율적으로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조직화, 합리적인 조직화 과정이라고 그러겠죠. 다음 좀 쉬었다.